토해낸다 그러는 것은 의지적인 선택이나 거부에 의해서 되는 것이 아니에요. 무조건적으로 거부할 수밖에 없는. 하나님께서 미지근한 존재를 내가 네 입에서 너를 토해내겠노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. 그게 바로 유기체입니다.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수용할 수 없는 부패한 교리들, 토해낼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거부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. 성경대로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 교회들이 과거에 뭐 중세기든 로마 제국 시대이든 살아있는 교회가 건전하지 않는 교리, 부패한 교리, 거짓 교리를 받아들였을 때 강력하게 거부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수많은 우리 성경대로 믿는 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이 자기의 죽음으로써 그것을 거부했던 거예요. 유아 세례라든가 침례에 의한 중생이라든가, 무슨 절기를 지켜야 되는가, 뭐 성상을 숭배한다든가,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깎아내리는 그런 것을 가르친다든가, 삼위일체 교리를 부정한다든가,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지옥을 거부한다든가, 수많은 얼마나 많은 그런 교리도 있어요. 변개된 성경을 온전한 교회가 받아들인다? 토해낼 수밖에 없는 거예요.